안녕하세요. 오늘은 국민 가수에 나오는 이병찬님 이름을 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사주와 같이 곁들일 건데요. 우리 이병찬님은 어린 왕자라는 별명까지 얻고 있어요. 우리가 미스터 트롯과 미스트롯을 통해서 9세대 노래라고 생각을 하며 전혀 관심이 없던 트롯에 관심을 가지게 되고, 그래서 정동원, 또 김호중 씨, 임영웅, 이찬원, 장민호, 영탁, 김희재 씨 등의 노래를 들으며 한동안 지내왔죠. 이렇게 코로나로 인해서 우울한 때에. 그리고 지난 미스트롯 2에서는 가수들의 그 경쟁을 뽐내는 노래 실력에다가 개인적인 불미스러운 일로 우승 7인의 후보에 들었던 가수가 밀려나면서 결승전에서 아깝게 탈락했던 제주도의 양지은 씨가 최종 우승을 하는 아슬아슬한 그런 긴장감을 아주 느끼면서 우리가 즐겨보았어요. 자, 이제는 국민 가수예요. 상금도 3억이에요. 처음에 광고할 때 아주 김성주님이 이 3억이라는 걸 굉장히 강조했죠. 정말 1억에서 엄청나게 뛰어올랐어요. 그래서 이 국민 가수가 또 대단한 인기를 얻으면서 아주 개인적으로 내가 좋아하는 가수들한테 우리가 또 그 번호를 눌러서 인기 투표를 하죠. 자, 이제는 다음 주에 이제 결승이 바로 눈앞에 왔어요. 저도 엊그제 목요일 날 아주 굉장히 그 순위를 할 때 <laughs> 우리 이병찬 씨가 10등에 이병찬 씨 이름이 올라와가지고 김성주 씨도 깜짝 놀래고 본인 이병찬님은 더 놀랬고, 근데 어때요? 그 시스템 오류가 나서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그 방송이 이제 그 끝나기 전까지도 그 시스템이 아직 뭐 제대로 안 됐는지 결국은 김성주님이 그 호명으로 했잖아요. 진짜 그 시간이 얼마나 우리 그 또 이병찬님은 가슴을 졸였겠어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출연자들의 실력도 경쟁을 하면서 굉장히 또 늘었죠. 그래서 아마 이런 경쟁 오디션에 나와서 친하게 또 지내면서 실력도 다지고 굉장히 수준 높은 그런 가요 음악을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역도 선수로 지내다가 무명 가수에서 국민 가수로 출전해 큰 인기를 모으고 있는 이병찬님의 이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병찬님은 조상운에서 보면은 어떠냐? 이분이 부모운이 조금 약해요. 응? 부모운이 여기서 왜냐? 왜 그런 얘기를 하느냐? 재성이 없어요. 그쵸? 재성이 없죠? 재성이 없다 보면은 여기서 뭐가 있냐면 이 정인이 있고 정인 두 개죠? 그다음에 정관, 겁재. 그러면 여기에 식상과 식신상관과 정재, 편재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조상운에 부모운이 약하다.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거고, 또 내가 공부를 해도 현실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좀 약하죠. 자, 근데 조상운에 우리가 인성이 있다고 해서 공부운이 좋고 나쁘다는 것을 결정하는 것은 아니에요. 이름은 성과 내 이름의 전체의 조화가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가 전체 조화를 맞추기 위해서 실제 태어난 생년월일을 보고 이름을 또 지어야 되겠죠. 가끔 이제 어떤 유튜브를 보면 이제 한글 성명학자라고 하시는 분이 한글 성명학의 학과 이제 한자 획수 수의 성명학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걸 가만히 들어보면 뭐 자음과 모음을 넣어서 이름을 지으려면 이름이 안 나온다. 그래서 결국은 자음과 모음을 넣어서 이름 짓는 것은 안 좋은 이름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셔요. 근데 그분은 가만히 보면 한글 성명학을 제대로 공부하신 분이 아니에요. 왜? 뭐뭐라고 합니다. 이렇게. 또 한글 성명학은 한자를 넣어서 이름을 짓지 않는다고 하더라. 물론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한글 성명학자가 많고 또 그것을 가지고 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개인의 실력과 능력에 따라서 한자를 넣지 못하고 한자를 넣는 걸 모르기 때문에 한자를 안 넣어서 이름을 짓는 사람들도 있죠. 근데 모든 한글 성명학자가 다 그런 건 아니에요. 물론 가끔 한자가 안 나오는 이름도 있어요. 그렇지만 모두 그런 건 아니죠. 그러니까 한자를 넣기 위해서 한자 획수 수의 성명학으로 가는 사람들이니까 한자는 당연히 나오죠. 그렇지만 우리는 한글 성명학에다가 저는 한글 성명학을 주로 하고 그 다음에 한자를 넣어주죠. 그러다 보면은 제일 중요한 그 한자 획수를 맞추는 게 아니라 아주 핵심적인 한글을 맞추다 보니까 가끔가다 한자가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특히 이씨 같은 경우, 또 뭐 예를 들어서 뭐 오획자가 들어가는 한문이 별로 없거든요. 그럴 때 보면은 우리가 어때요? 이 2획은 7획인데 5획짜리는 12획이잖아요. 그 한글은 좋은데 그러면 한자를 넣기가 힘들어요. 그럴 때는 우리가 미리 얘기를 하죠. 이제 즉 이렇더라.
저렇더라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배워보지도 않았고 또 배워보지 않았기에 해보지도 않은 거예요. 그리고 정식으로 돈을 주고 가서 배워야 되는데 유튜브를 통해서 보는 거예요. 유튜브를 통해서 보는 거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죠. 그게 뭐냐? 구슬은 많아요. 구슬이 많아도 구슬이 서말이라도 깨어야 어떻게 돼요? 보석이 되는 거예요. 보물이 되는 거고. 그러나 여기서 찔끔 저기서 찔끔 그런 사람들의 그런 한글 성명만 가지고 이렇더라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안 배웠다는 거죠. 안 먹어보았다는 거예요. 안 배우고 안 먹어보고 이렇더라 하더라 이거죠. 그리고 그런 분들은 또 보면은 이름 감명에 대한 정보가 하나도 없어요. 그럼 무엇을 어떻게 이름을 짓는다는 건지 자기가 보여주는 게 없는 거죠. 자, 그러면 자, 우리 이병찬님의 이름을 한번 볼까요? 자, 이거 이 씨는 어때? 조상운이잖아요. 조상운이고 그 다음에 조상이니까 내가 성인이 되기 전까지 그 어린 시절을 우리가 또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성장할 때까지의 어떤 뒷받침을 해주는 역할이 어때요? 이 조상운이에요. 사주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병찬님은 첫 출연 때부터 방송은 뭐라고 했냐면 처음 출연을 한다고 하면서 손을 발발발발 떠는 그런 굉장히 여린 듯한 모습을 제가 봤어요. 그래서 아우, 이분 떨어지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야, 결승전까지 오른 것에 대해서 제가 너무너무 기특하게 생각을 해요. 또 어때요? 우리 심사위원들한테도 또 인정을 받았잖아요. 그 과정은 너무나 힘든 모습을 보여줬어요. 유기견에게 또 다가가서 또 애정을 표현하던 중에 또 가수가 입을 물려가지고 또 꼬매고 꼭 경연대회를 할 수 있을지 모두 걱정해서 굉장히 안쓰러웠잖아요. 참 그래도 대단한 뚝심으로 그걸 이겨낸 이유가 있어요. 제가 그것을 한번 사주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물론 이름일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국민가수에서 대장전에서 실수를 해가지고 팀 대기실에도 못 가고 막 울었잖아요. 그 팀에서는 이병찬님 혼자만 됐어. 다른 사람도 다 떨어지고. 결승에 올라간 그 과정에서 보면. 그래서 우리가 어린 나이에 또 20대 초반이잖아요. 24살인가. 더구나 맨 처음 1등으로 또 출전했으니까 얼마나 또 마음이 떨리고 긴장하겠어요. 아우, 저 같은 사람은 진짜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병찬님의 그 조상운은 재물운이 약하지만 이름의 첫 자음의 파동 주파수가 편재예요. 편재. 이분의 한번 사주를 볼까요?
이분의 사주 보면 어때요? 편재가 어때요? 두 개나 있죠. 응? 두 개나 있고 식신도 있죠? 편인도 있고 비견도 있잖아요. 근데 우리 여러분들 제가 또 항상 하는 얘기가 있어요. 자, 여기에 이 조상운을 가지고 사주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여기 편재가 없잖아요. 식신이 없잖아요. 그쵸? 우리 여러분들 눈으로 보셨죠? 자, 그리고 실제 사주에서는 어때요? 관이 없어요. 지금 시를 모르는 상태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이병찬님의 이 성에 있는 이 조상운을 가지고 그 사람의 사주라고 생각하면서 여기에다가 기준을 잡고 이름을 개명할 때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지난 방송에도 얘기했지만 신강한 사주냐 신약 사주에 따라서 같은 공식을 넣더라도 틀린 거예요. 신약 사주에다가 넣으면 안 되는 그런 공식을 갖다가 넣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그 이병찬님이 이 편재라고 하는 것은 어때요? 여기 편재라고 하는 것은 편재죠. 편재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재물의 유동성을 말하는 거예요. 남자한테는 여자를 뜻하고. 그래서 우리가 이분이 여자들에 대해서 어때요? 굉장히 잘해줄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갖고 있죠. 그리고 우리 어린 왕자라는 별명을 얻고 있잖아요. 이름에서 보면 편재, 또 여기 어때요? 또 여기도 편재 있죠? 여기도 정재 있고. 그러니까 어때요? 조상운에서는 재성이 없지만 이름에서는 어때요? 재성이 하나, 둘, 셋. 또 이 조상운에서는 식상이 없지만 여기서 식신, 상관이 있고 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또 이분이 조상운에서 정인이 있는데 이름에서도 여기 정인 있죠? 이렇게. 자, 이게 이분이 이렇게 정인하고 이렇게 식신이 만나는 건 어때요? 구조가 좋은 배합은 아닐 수가 있죠. 운기가 안 좋을 때에 어때요? 그런 우울증이나 불안장애가 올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있어요. 그래도 다행히 어때요? 이름 자체에서 이런 수리는 많지 않죠? 이게 많을 때는 또 더 문제가 돼요.
자, 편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뭐예요? 돈입니다. 즉 재물이죠. 그래서 이분은 조상에서 받지 못한 재물운을 이름에서 배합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재물의 횡재수를 가지고 있어요. 사업성의 에너지도 이름에 잘 들어가 있죠. 근데 인생 살면서 어때요? 재물에 대한 실패수는 있죠? 이렇게 겁재가 편재를 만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재물에 대한 실패수가 있을 때는 항상 어때요? 내가 봉사하고 뭐 찬조하고 기부하고 이러면 어때요? 더 좋은 에너지로 명예를 또 얻게 되죠. 그래서 항상 돈에 대해서는 우리 그 이병찬님은 말년까지 재물의 활동성은 굉장히 왕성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또 국민 가수의 결승전까지 올라갔죠. 아마 광고계에서도 어린 왕자라는 지금 이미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인기를 얻어서 많은 수입을 얻을 것 같이 보이는 이름이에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이병찬님 한번 사주를 볼까요? 자, 이병찬님의 이 사주를 보면 본신이 을목이에요. 을목인데 어때요? 편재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죠? 편재가 있는데 이 편재라고 하는 것은 아까 그 이름에서도 잘 나타나고 있죠? 자, 이분이 을목일주예요. 을목일주는 화초로서 대체로 인물이 좋아요. 우리가 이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10개의 그 별 중에서 2개의 별이 제일 인물이 좋아요. 을목하고 을목일주하고 신금일주. 가끔 가다 보면 어머머 신금일주 그렇게 안 이쁘던데요? 물론 안 이쁠 수도 있죠. 그렇지만 대체로 그렇다는 거예요. 대체로. 을목일주는 어때요? 이 글씨가 이렇게 휘었죠. 이렇게. 이렇게 휘었기 때문에 몸이 굉장히 유연해요. 아주 그리고 처세술이 좋고 주변 사람들하고도 잘 어울리는 일간이라고 볼 수가 있죠. 더군다나 을묘일주예요. 을묘일주. 을묘일주는 어때요? 자기의 뿌리가 있어요. 비견의 뿌리를 두고 있어서 본인의 의지가 굉장히 강하고 승부욕도 은근히 강해요. 저도 을묘일주예요. 이분은 편지라도 축월이고 저는 미월이에요. 근데 이 을묘일주가 은근히 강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도 초등학교 때 제가 스케이트 선수였어요.
스케이트 선수라고 하면 안 그럴 것까지 생겼다고 하는데 맞아요. 저는 결혼하고서 30대 초반부터 지금까지 운동을 쉬어본 적이 없어요. 굉장히 운동도 열심히 하겠죠. 왜? 을묘일주니까. 뿌리가 강하잖아요. 근데 이분도 어때요? 역도 선수라고 그랬잖아요. 역도 선수였는데 어때요? 항상 그 어떤 중요한 시점에서는 꼭 어떤 문제가 생겨서 실패했다고 했죠. 그러니까 저번에 국민가수에서도 어때요? 지금 노래를 올라가야 되는데 강아지한테 물려가지고 여기 입이 다 어때요? 다 이만해졌잖아. 꼬매가지고. 근데도 어때요? 승부욕이 강하고 자기 의지가 강하니까 끝까지 자기가 노래를 부르잖아요. 그래서 을묘일주는 자존심이 강하고 자기 색깔이 있어요. 아, 저도 자존심이 강하죠. 그것을 우리가 을묘일주 같은 경우는 남들하고 의견이 달라도 어지간하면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해줘요. 그래서 거의 참아요. 근데 그것이 도가 너무 심하면 이제 그때는 서로가 조금 힘들죠. 자, 그래서 이 을묘일주 같은 경우는 주변인들하고 갈등이 생겨도 나하고 맞지 않아도 겉으로 그렇게 내색을 잘 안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 을묘일주가 자존심이 강하기 때문에 주변인과의 관계에 있어서 어때요? 좀 많이 이해하고 또 베풀려고 하는 에너지가 되게 강하죠. 이 사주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을묘가 도화살이에요. 이게 도화살이니까 어때요? 도화살은 복숭아 꽃이라고 그러죠? 이 도화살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인기업을 하게 돼요. 우리가 도화살 하면은 그 복숭아 꽃 사람들이 다 쳐다보잖아요. 그렇죠? 이쁘니까. 자, 그래서 인기업을 하게 되는데 그런 직업 쪽에 많이 가죠. 왜? 도화는 어때? 자기 자신에 대한 자신감을 드러낸단 말이에요. 근데 이분이 축월이에요. 축월. 축월에 너무 추운데 또 비까지 와. 그러니까 어때요? 이분이 축월에 태어났지만 편재지만 격은 편인격이에요. 너무 추울 때 이 추위를 해결해 줄 뭐가 있냐? 불이 필요한데 정화로 있어요. 정화. 사실 이 사주에서는 정화가 되게 약하게 있죠. 약하게 있어요. 근데 이제 축축이 두 개 있다 보니까 정화가 어때요? 뿌리를 낼 수 있는 미토의 에너지를 어때요? 가지고 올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 연월 일에서 볼 때 정화의 뿌리가 없어서 안타깝지만 다음에 대운에서 이 정화를 도와줄 수 있는 운이 오면 그때 발복을 하는 거죠.
더군다나 이 축토는 뭐예요? 이분이 이거 화개살이죠? 화개살이니까 어때요? 화개살은 또 종교계, 또 연예계, 그런 활인업종으로 되게 좋죠. 그래서 이 축토, 그래서 이 사람이 머리가 좋아요. 저는 가수들 보면 제일 부러운 게, 아니 저 많은 노래를 어떻게 저렇게 잘 외울까? 응? 전 그게 굉장히 부러워요. 이분이 그런 것도 암기가 굉장히 좋은 오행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 정화는 한겨울에 태어난 을목을 빛나게 해주고 있어요. 제가 엊그제 강의를 하러 가다가 우리 아파트에 핀 장미꽃을 봤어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깐. 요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너무 이뻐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걸 왜 사진을 찍었냐. 제가 이제 이병찬님에 대해서 영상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 꽃을 보는 순간 아, 이병찬님과 같은 거예요. 왜? 지금 겨울에는 나뭇잎이 다 어때요? 떨어지잖아. 누렇게 색이 바래서 다 떨어졌죠? 근데 겨울에 핀 겨울 장미가 있다는 얘기는 제가 들어는 보았지만 이렇게 선홍색으로 핀 겨울 장미는 너무 아름다웠어요. 고고하기도 하죠. 다른 나무들, 화초들 옆에는 다 좀 누렇게 떠서 하나도 없는데 나 혼자만 어때요? 싹 겨울 장미로서 선홍색으로 핀 겨울 장미 너무 이뻤는데 주변에 누가 있어? 아무도 없어. 나 혼자만 꽃 피웠어. 그러니까 어때요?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또 주변에 아무도 없고 나만 꽃을 빨갛게 이쁘게 피고 있으니까 외로워 보이죠? 저는 이 꽃을 봤을 때 좀 외로워 보였어요. 고고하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아, 이병찬님의 그 사주가 어때요? 지금 추걸이면 어머나 잠깐만요. 여기 추걸이면 한겨울이란 말이에요. 한겨울에 어때요? 화초라서 꽃을 피웠죠. 겨울은 초록나무 가지에 잎은 누렇게 낙엽으로 변해서 다 떨어지는데 저 앙상한 가지만 다 남았잖아요. 이 앙상한 가지만 남은 나무들 사이에 붉고 선명한 장미로 주변 사람들이 지나갈 때마다 어때요? 한 번씩 쳐다보고 저는 이게 좋아한가 싶어서 또 만져봤다니까요. 아, 그때는 생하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요 집으로 이사 온 지 몇 달 안 돼가지고 제가 처음 봤어요. 제가 같은 아파트지만 다른 동에 살다가 여기 이사 온 지 추석 전에 이사 왔어요. 추석 전에. 추석 전에 이사 와고 일주일 동안 집도 정리도 잘 안 된 상태에서 제주도에 가서 한 달 살이 하고 그러고 왔죠. 제가 이제 심신이 그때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래서 좀 힐링 좀 하려고 이제 제가 제주도 갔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제가 여기 새로 이사 온 그 동이다 보니까 단지, 뭐 같은 아파트지만 단지에서 다른 동이다 보니까는 이거 처음 본 거예요. 야, 그래서 내가 진짜 좋아인지 아닌지 내가 만져봤다니까요. 너무나 따뜻한 봄날을 먼저 보여주는 것과 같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우리 이병찬님의 사주가 어때요? 한겨울에 핀 어때요? 겨울장미와 같다 이거죠. 이 계수가 이 불을 끄면 어때요? 안 좋죠. 그래서 아까 잘못하면 우울증을 겪을 수도 있는 그런 에너지가 사주하고 이름하고 똑같이 나왔죠. 자, 그래서 이렇게 화개살이 두 개 있다고 하는 것은 어때요? 예술성 또는 종교적 색채 또는 어떤 천재성. 너무 좋아요. 응? 그런 것이 두 개나 있죠. 저도 화개살 두 개 있는데 화개살이 또 그것이 어떠한 거냐에 따라서 천재성이 있느냐 아니냐인데 저는 천재성 있는 화개살은 아니고 <laughs> 저도 뭐 화개살에 도화까지 있는 거였지만 진술충미가 나한테 어떤 에너지냐 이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그 이병찬님은 사주에서 이렇게 화개살에 도화살까지 있다 보니까 예술적인 에너지를 어때요? 그 을묘일주에 도화살하고 같이 꽃을 피워서 내가 어때요? 색깔대로 노래를 잘 부를 수 있는 그런 감각이 있고 또 인정을 받는 거죠. 이 편재성이 두 개 있으니까 이분이 어때요? 두 개의 재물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이병찬님은 이렇게 일주의 비견을 깔고 앉아 있어서 좀 대화가 잘 통하는 그런 여자하고 친구처럼, 응? 동료처럼 그렇게 지내는 그런 여자를 또 좋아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어때요? 지금 이분이, 지금 이병찬님이 사주가 굉장히 춥죠? 추우니까 이 사주는 어때요? 이 정화가 필요한 거예요. 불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뭐예요? 너무 추우니까 이 정화가 꺼지지 않으려면 무토가 필요하거든. 근데 축토보다는 여기서 무토가 있어야 되는데 무토가 뭐예요? 재성이죠. 그것도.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이름을 지을 때 어때요? 이 식상과 재성을 살려서 이름을 지어야 돼요. 근데 지금 이병찬님의 이름을 보면, 응? 이름을 보면 어때요? 식신과 편재가 있죠. 있어서 굉장히 좋아요. 근데 또 정관, 이 편재가 어때요? 정관을 또 생해주고, 정관이 또 정인을 생해주고 좋은데, 여기서 아쉬운 게 어때요? 정인이 식신을 운기가 안 좋을 때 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사주에서는 작명시에 어때요? 화토 기운을 중심으로 이름을 지어야 되는데 아주 중심운이 화토로서 아주 이름이 잘 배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나머지 이름에서 조금 이제 이렇게 안 좋은 거, 겁재가 편인을 보고 있는 게 좀 안 좋죠. 그리고 어때요? 이 상관이 또 편관을 보고 있는 거, 이런 거 안 좋고, 정재가 편인이 보고 있는 거 안 좋고. 근데 우리가 100% 좋은 사주는 없어요. 또 100% 좋은 이름을 가지고 성장한 사람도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저는 보긴 봤어요. 100% 좋은 이름, 아주 좋게 이름을 지어진 사람 저는 상담하러 왔을 때 제가 몇 사람 봤어요. 그래서 이름 개명하러 왔는데 개명하지 말라고 했어요. 이 이름 되게 좋다고. 그리고 그분이 또 직업도 괜찮았고. 그래서 간혹 가다 보면 굉장히 이름이 좋은 사람들 많이 있어요. 사주에 맞게. 근데 이병찬 님도 어때요? 요 중심운은 되게 좋아요. 그래서 우리가 나머지 이름에서의 기룡은 그 나이대에 잘 넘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어때요? 지혜롭게 잘 넘어갈 수 있도록 봉사하고 또 남한테 배려하고 그러고 지내면 어때요? 만약에 내가 돈이 나가는 운이야. 근데 그럴 때 어때요? 내가 돈을 더 모으려고 돈을 막 가지려고 하지 마시고 기부하는 거야. 우리 유재석님이 이름에서 이렇게 좀 비견겁재가 재성을 보는 에너지가 있는데 그분은 어때요? 항상 때 맞춰서 이렇게 보면은 기부를 해요. 그러면 어차피 내가 번 돈 대중을 통해서 내가 돈을 벌었잖아요. 그걸 다시 또 대중한테 돌려주죠. 그러니까 어때요? 그러한 흉수가 있는 것을 승화시키잖아요. 그래서 우리 모든 사람들이 그래요. 너무나 내가 이름 때문에 내가 힘들다, 맨날 이름을 바꾸고 싶었다, 이럴 경우는 바꾸면 좋죠. 근데 괜히 남들이 바꾸니까 나도 한번 바꿔볼까? 아, 그럴 필요 없어요. 또 특히 또 한문을 보고서 이름에 뭐 사주에 화토가 필요한데 한문에 화토가 없다고, 이름을 바꿔야 된다고.
그럴 때는 정말 안 바꾸셔도 돼요. 한글 이름이 좋으면 한문은 꽃부령의 깃불이야 이렇게 안 부르잖아요. 물론 한문까지 좋으면 좋죠. 한문도 좋고 한글 이름도 좋고 우리가 또 그렇게 하도록 좀 노력하고 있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그 한문을 안 나오는 이름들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한문을 넣지 않고 우리가 다 개명도 되고 또 출생신고도 다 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도 그래요. 거의 한문을 넣어주려고 해요. 근데 정 안 넣을 때는 괜히 안 좋은 한문을 넣어가지고 그 한글 이름까지 나쁘다 소리 들으면 안 되니까 제가 그럴 때는 그 내담자한테 양해를 얻죠. 자, 그래서 오늘은 국민 가수의 이병찬 님의 어린 왕자의 이름을 한번 사주와 같이 풀어보았습니다. 어때요? 사주와 이름이 공통점이 있죠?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춥죠? 영하 10도예요. 이제 뭐 조금 더 영하 5도로 이렇게 올라갔다고 하는데 당분간은 굉장히 추워진다고 하니까 우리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